매일 낮 12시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네, 인더스트리 클럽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래에셋증권 윤재홍 연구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도 ETF를 중심으로 해서 시장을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 주간 자산시장 흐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우선 뭐 미국 시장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결국 이제 관세 이슈가 핵심적이었던 것 같아요.
예.
결국 이제 관세 전쟁 우려 때문에 이제 시장 변동성 자체는 좀 부각이 됐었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캐나다랑 멕시코 그리고 중국 이 3개국이 좀 주요 대상이 됐었죠.
네.
그래서 이제 해당 이슈 같은 경우는 이제 주중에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진정이 되기도 했습니다만 또 금요일 날 또 상호 관세 때릴 거야라고 얘기를 하면서 다시금 이제 우려가 좀 부각이 됐고요.
네.
다만 지금 시장 좀 약간 밑에서 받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요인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긴 해요.
네.
첫 번째가 이제 지표들, 고용 지표라든가 이런 거 조금 이제 부진하게 나오면서 이제 금리 인하라든가 이런 부분들 조금 이제 기대감 조금 남아 있는 부분인 것 같고, 다음에 이제 국채 발행 계획이 나왔어요.
네.
요거 이제 조금 이제 챙겨보실 필요가 있는 내용인데, 이제 분기 단위로 이제 미국 재무부에서 나 국채 어떻게 발행을 할 거야라는 내용을 좀 발표를 합니다.
분기마다 나오죠? 예. 네.
그런데 이번에는 크게 계획이 변하진 않았어요. 기존 하던 대로 할 거다라는 내용이 나왔고, 이 국채 관련된 부분들이 계획이 좀 중요한 이유는 사실 국채 모든 이제 물건들이 그렇지만 국채도 국채 발행량이 늘어나게 되면 가격이 낮아지게 되죠.
그렇죠.
물량이 많아지면 가격이 낮아지게 되고, 다시 말씀드리면 이 반대로 이 금리는 이제 올라가는 부분들이 생기게 되는 건데, 이 발행량을 좀 유지를 할 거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금리에 대해서 적어도 뭐 올라가진 않을 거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이제 기대감을 좀 주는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덕분에 좀 어느 정도 하방 지지력은 좀 이제 확인을 했던 것 같고요.
예.
이제 지난주에 좀 특징적인 부분들이 이제 중국이었어요. 중국 같은 경우는 이 DeepSeek 관련돼서 이제 기술주들 이 좀 기대감을 좀 부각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대형 기술주 위주로 이루어져 있는 이 항셍테크라는 지수가 있어요. 해당 지수가 좀 더 강세를 보였다라는 거. 지금 이제 화면 보시게 되면 요건 이제 S&P 500 지수의 최근 10년 흐름입니다.
예.
이제 연간 단위로 끊어서 이제 연초 이후에 이제 주가들이 어떻게 움직였나 를 좀 정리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S&P 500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주 금요일까지 2.5% 정도 올라갔고, 지금 이제 빨간색 굵은 선이에요. 앞부분에 나와 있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뭐 많이 올라가진 않았죠. 다만 뭐 어떤 관세발 이슈라든가 이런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좀 선방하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관세 관련된 이슈는 아마 트럼프 집권 내내 좀 계속 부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이슈들만 조금 따로 빼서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게 되면요.
네. 좋습니다.
네, 2월 1일 날 이제 이제 캐나다랑 멕시코, 중국 대상 관세 부과하겠다라는 부분들 나왔었고, 그다음에 이제 월요일 날 이제 하락 출발을 했는데 이제 캐나다랑 멕시코에 대해서 이제 한 달 동안 유예를 해줄게 라고 나왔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을 했고, 그다음에 중국이 이제 미국에 대해서 보복 관세가 나오면서 좀 우려감 좀 높아졌지만 시진핑이랑 주석이랑 그다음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 이제 통화할 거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기대감 좀 지속됐다라는 거. 다만 금요일 넘어오게 되면서 또 상호 관세 부과 계획이 또 나오면서 좀 우려감이 좀 재부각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해당 플로우는 좀 요 정도 정리하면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이제 캐나다랑 멕시코 관련된 이슈들 좀 짚어보면서 좀 약간 이제 어느 정도 선명해진 부분은, 관세 자체가 관세를 해서 이걸 세금을 많이 거두겠다라는 게 주된 목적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협상 카드 용도라든가 이런 것들로 좀 쓸 가능성이 좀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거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관세 관련된 이야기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니까 아, 이렇게 또 뉴스가 많았었구나라는 걸 한 번 더 체감하게 되죠. 한다, 안 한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간다, 맞불 논다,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짧은 시간에 나오게 되면서 시장에 좀 혼란을 줬던 한 주간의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혼란이 전혀 없이 아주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금 가격도 <laughs> 아주 눈에 좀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지금 차트를 먼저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차트 보면 정말 웅장한 차트가 나오고 있죠.
예. 대단합니다. 계속 올라요.
예, 지금 사상 최고가 또 경신을 하고 있고요. 지난 한 주에 또 한 2%가량 또 올랐어요. 그리고 이제 국내 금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제 금가격의 환율까지도 반영이 되다 보니까 최근 좀 국내 금가격은 이제 그 국제 금가격에 대해 상승이 좀 더 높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도 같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마디로 요약드리면 이 불안감, 관세 전쟁발 불안감 반영하면서 좀 사상 최고가를 좀 기록을 하고 있다. 특히나 국내 같은 경우도 뭐 뉴스에 나오기로는 이제 뭐 골드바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다 얘기 나올 정도로 지금 금가격 자체는 굉장히 좀 강한 모습 보이고 있다라는 거 참고 삼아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시장에 대한 우려감, 변수들이 자꾸 좀 튀어나오다 보니까 금 가격으로 안전한 자산으로 좀 많이 옮겨가는 시장의 흐름이 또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에서는 하방 지지력을 보태줄 만한 요인들도 나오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글로벌 ETF 주간 동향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상승률 상위 순으로 짚어보도록 할까요?
네, 우선 이제 지난주 미국 내에서 가장 특징적인 종목 중에 하나가 팔란티어였어요.
네.
제가 이제 그 SHLD라는 ticker로 알려드린 그 글로벌 방위 ETF 말씀드리면서도 이제 소개드렸던 팔란티어인데, 팔란티어가 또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대표적으로 팔란티어 관련된 ETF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팔란티어만 이제 편입해서 운용한 ETF들이 있는데 해당 ETF도 좀 강세를 보였었고, 그리고 이제 팔란티어가 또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이 사이버 보안 관련된 ETF도 역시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거 외에도 좀 이제 주요 특징적인 ETF들 좀 짚어보면 우선 뭐 천연가스라든가 뭐 구리 채굴, 특히나 이제 원자재 관련된 ETF도 좀 강세를 보였었어요. 그래서 구리 채굴이라든가 혹은 아까 이제 금가격도 말씀드렸는데 이 금강주, 금캔 ETF가 말씀드렸는데 이제 ETF가 있다 말씀드렸는데 이 금강주 역시도 좀 강세를 보였었고요.
예.
지금 이제 주식형에 좀 국한해서 좀 살펴보게 되면 이 말씀드렸던 이제 구리라든가 금, 채굴 관련 ETF들, 그리고 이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이 중국 지수 ETF들 역시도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예. 네. 자, 팔란티어 이야기를 저희가 이 시간 통해서 여러 차례 좀 언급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1월 달에 저점과 비교하면 벌써 한 달 만에 거의 뭐 주가 2배 가까이 올려놓는 대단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 주간에도 ETF 시장에도 이런 흐름이 반영이 됐고요. 특히 앞서 금 가격 이야기도 해드렸지만 금뿐만 아니라 구리 관련된 이 채굴 관련된 ETF의 흐름도 상당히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좀 하락했던 쪽이 어디가 있는지 하락률 상위로도 볼까요?
네, 우선 이제 하락 키워드들 조금 정리를 해보면 뭐 이제 이더리움이라든가 혹은 뭐 비트코인에 대표되는 이 암호화폐들, 그리고 이 암호화폐 가격에 굉장히 민감하게 연동되고 있는 이 블록체인 산업 관련 ETF들이 다소 하락률 상위를 좀 차지를 했습니다.
예. 암호화폐로. 예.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이 하락률 상위를 살펴보시게 되면 이 이더리움 관련해서 이 현선물 ETF들이 좀 상위에 올랐고요.
예.
참고로 지금 국내 투자자분들은 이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현물 ETF는 좀 투자가 불가능해요.
아, 그래요?
네, 지금 아직까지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선물 위주로 좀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지금 선물도 좀 하락을 많이 했다라는 거 좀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아. 예.
지금 뭐 주식형 넘어오게 되면 뭐 주택 건설이라든가 혹은 뭐 현금흐름 관련된 ETF들, 혹은 지금 이제 경기 소비재 관련된 ETF들도 좀 하락률 상위에 올라와 있는데, 지금 해당 섹터 같은 경우는 경기 소비재 섹터가 하락을 했다라기보다는 여기 편입 비중 상위가 테슬라. 그래서 지난주에 테슬라가 좀 약세를 보였다 보니까 네, 경기 소비재 섹터 역시도 섹터 ETF 역시도 좀 하락하는 모습 보였다라는 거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 암호화폐 관련된 현선물 ETF의 하락, 그리고 그 경기 소비자 관련된 하락이 눈에 띄었다는 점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요. 이번에 글로벌이 아니라 한국으로 한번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ETF 동향, 상승률 상위 순으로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뭐 전체적인 틀 잠깐만 좀 보시면은 그 연초 이후에 좀 상승률 상위 ETF들 좀 꼽아봤어요.
네네.
이제 2025년 들어서 어떤 ETF들, 이제 국내 한국 주식들로 이루어진 ETF 중에 어떤 게 좀 강세를 보였나 좀 꼽아봤는데, 지금 보시면 이 가장 이제 맨 하단에 까만색 선 나타나는 게 코스피 200, 이제 비교하려고 좀 정리를 해놓은 거고요.
예. 네. 예. 아, 저렇게 밑으로 갑니까?
네, 지금 약간 많이 못 올라오고 있죠.
<laughs> 예.
아니, 많이 못 올라왔다기보다 이제 올라왔는데 다른 것도 더 올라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이제 상승률 1위가 지금 로봇, AI 그리고 로봇 ETF입니다.
역시.
지금 옆에 번호는 이제 종목 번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오늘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 굉장히 강한 모습 좀 보이고 있는데, 한국 방산 ETF 역시도 지금 상승률 상위에 지금 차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
역시 말씀해 주셨던 대로 방산의 흐름은 계속 뭐 양호하네요, 정말.
네, 지금 K방산 관련해서 관심도 굉장히 높은 것 같고요.
예.
지금 지난주에 이제 미국 시장에 또 한국 방산 ETF가 또 상장이 됐어요. 그래서 관심도는 여전히 높은 상태다. 그리고 이 방위산업 비중이 높은 이 한화그룹 그리고 이 외에도 뭐 인터넷이라든가 우주방산 관련 ETF들이 좀 상승률 상위를 차지했다라는 거 좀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예.
지난주 좀 시장 동향들 좀 살펴보게 되면 우선 이 미국 변동성 관련된 ETF가 좀 상승 상위에 좀 올랐어요. 그래서 변동성이라는 건 이제 시장의 움직임, 위든 아래든 이제 움직임이 커질 거를 예상하는 이 공포지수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해당 지수를 추종한 ETF가 좀 상승 상위에 올랐다라는 거.
네. 예. 아무래도 관세 관련된 이런 변수들이 자주 튀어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됐나 봐요.
그렇죠. 예, 미국 시장 변동성 자체가 높아졌고 그러다 보니까 이 한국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변동성 ETF도 상승률 상위에 올랐다라는 거. 이 외에도 좀 살펴보시게 되면 뭐 한국 인터넷이라든가 혹은 뭐 아까 말씀드렸던 방위 역시도 상승률 상위에 올랐고 이거 외에도 좀 짚어보실 만한 게 금현물 ETF가 있습니다.
예.
예, 아까 현물 선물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현물은 말 그대로 우리가 눈으로 만질 수 있는 이 현물, 그리고 선물은 우리가 미래의 어떤 특정 시점에 대해서 우리가 사고 팔 거다라는 계약을 하는 ETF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국내 이 현물 ETF가 또 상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현물 관련된 ETF들도 상승 상이 올랐다. 그리고 주식형 넘어오게 되면 역시나 압도적으로 이 방위산업 관련된 ETF들 많이 올라왔고요.
그러네요. 최상위에 바로 방위가 눈에 띕니다.
네, 지금 방위산업 ETF가 이제 1, 2위 차지를 하고 있고 이외에도 이제 뭐 소프트웨어라든가 뭐 이제 아까 이제 금강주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금강주 ETF도 국내에 또 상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금강주 ETF 역시도 상승률 상이 올랐다라는 거 짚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역시 뭐 소프트웨어 관련된 관심도도 눈에 띄지만 지금 그 방산 관련된 기대감도 계속 ETF 동향을 봤을 때 묻어 나온다는 점, 그리고 역시 금 가격의 정말 묻지마 <laughs> 상승이죠. 이런 가격 상승에 힘입어서 관련된 키워드도 여지없이 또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좀 보겠습니다. 하락률 상위로 봤을 때는 어떤 ETF들 많이 좀 하락했는지 보겠습니다. 하락률 상위는 어떻습니까?
우선 전체적으로는 이제 2차 전지 관련된 ETF들이 또 많이 하락을 했어요.
아, 예, 예.
지난주, 이제 이번 주 들어 조금 이제 살아난 분위기 보이고 있긴 한데 지금 뭐 2차 전지 관련해서도 지금 ETF도 좀 다양하게 또 상장이 되어 있고요. 뭐 2차 전지 산업 전체라든가 뭐 소재 혹은 뭐 소부장 이런 식으로 또 세분화되어 상장이 되어 있는데 해당 ETF들 전체적으로 좀 하락률 상위에 좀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들도 지금 사실 2차 전지 쪽 비중이 좀 높다 보니까 하락률 상위에 좀 올라와 있고요.
네. 아무래도 이것도 관세에 대한 두려움 영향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이제 관세 영향 일단 굉장히 크고 이제 관련된 정책들 이제 좀 줄줄이 좀 폐지가 됐고 여기에 대해서 관세 관련해서 좀 더 부각이 되는 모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이어서 이제 주식형 위주로 좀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 포스코 그룹주가 이제 최상위에 올라와 있고 이거에도 지금 자동차 산업 역시도 사실 관세발 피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운송이라든가 뭐 혹은 이제 자동차에 특화돼서 이 자동차 산업 관련된 ETF들 역시도 하락률 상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거 외에도 또 이제 알루미늄 철강 관련된 관세 또 얘기가 나오고 있다 보니 얘기가 또 나왔다 보니까 이 철강 산업 역시도 하락률 상위에 올랐다라는 거 좀 짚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한 주간의 시장 상황을 전반적으로 돌아봤을 때도 그렇고 이렇게 주요 ETF들의 하락률 상위를 또 보게 되니까 한 주 동안 얼마나 관세에 관련된 관세 전쟁의 우려감이 컸는지가 바로 느껴집니다. 하락률 상위로 봤을 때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게 2차 전지 아니면 자동차 그리고 철강 관련된 관세 이런 우려감이 여지없이 하락률 상위에서 키워드로 나타나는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이번 주 투자 아이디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ETF를 중심으로 좀 돌아보면 좋을지 어떤 아이디어 잡아볼까요?
네, 우선 이제 ETF 명이랑 같이 한번 보실게요.
예.
지금 화면에 이제 ETF 이름이 나가고 있는데 ticker, 우리 종목 번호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ticker가 RDVY라는 ticker를 가진 ETF입니다.
예.
지금 뭐 Dividend Achiever라는 이제 이름으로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데 이제 간략하게 일단 먼저 개념을 설명을 드리면 이제 배당금을 늘려나가는 미국 기업들을 편입하고 있는 ETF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좀 이제 배당 투자하실 때 조금 이제 기억해 두시면 좋을 키워드가 배당 성장.
예. 배당 성장.
이란 키워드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배당 성장이라는 것은 이제 배당금을 늘려나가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뭐 길게는 60년 이상 배당금을 매년 늘려간 기업들도 있습니다.
60년이요?
예, 뭐 존슨앤존슨이라든가 뭐 코카콜라 이런 기업들 모두 이제 60년 이상 배당금 늘린 기업들이에요.
어마어마한데요. 예.
우리가 뭐 재무제표라든가 뭐 IR이라든가 이런 것들 막 뭐 접할 수도 있지만 사실 뭐 배당금을 현금으로 나가는 이 배당금을 60년 이상 늘렸다? 사실 그 배당금이 또 현금으로 나가는데 이 현금이라는 게 또 굉장히 속이기가 힘들죠. 제가 앵커님께 제가 뭐 5만 원 드리면서 이거 10만 원이에요라고 할 수가 없는 것처럼 이 눈으로 보이는 이 현금, 이 현금으로 나가는 배당을 뭐 10년, 20년도 아니고 60년 이상 늘렸다라는 것은 우리가 뭐 다른 여러 가지들을 뭐 굳이 살펴보지 않더라도 해당 기업이 오랜 기간 동안 굉장히 잘 운영을 해왔구나.
네. 그렇죠. 말도 안 되죠. 그렇죠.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배당 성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두 번째 키워드는 이 총수익률이라는 개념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배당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보시는 게 배당 수익률이에요. 배당 수익률 높으면 물론 좋지만 우리가 7%, 10% 배당 수익률 보고 들어갔다가 주가에서 막 10%, 20% 터지는 경우들이 비일비재하죠.
네. 그러면 아프죠.
아프죠.
예.
굉장히 아프고 특히나 그러다 보니까 이 총수익률 관점에서 우리가 배당 수익률뿐만 아니라 이 주가 수익률까지도 같이 봐야 된다. 그런 관점에서 이 배당 성장 기업들 같은 경우는 배당금을 좀 장기간 늘려나가는 관점에서 봤을 때 총수익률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는 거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해당 관점에서 이 ETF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일단 이 나스닥 미국 지수를 좀 유니버스로 합니다. 전체적인 풀로 해서 거기 좀 종목들 어떤 것들을 골라내냐 좀 살펴보면 일단 최근 12개월 동안 나간 배당금이 직전 3년, 5년 배당금, 평균 배당금보다 일단 커야 돼요. 배당금이 늘어난 기업들 일단 골라낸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 배당금만 늘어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실적이 좋지 않으면서도 배당금만 늘릴 위험성이 좀 있다 보니까 해당 ETF 같은 경우는 EPS, 이 주당 순이익이 직전 3개년도 EPS보다 큰 기업을 골라내요.
이게 두 번째 요건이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배당 성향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번 돈에서 얼마만큼 배당을 하냐라는 개념인데 배당 성향이 60% 이하인 기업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제가 1년 동안 1억을 벌었으면은 그중에서 이제 6,500만 원 이하로 배당을 한다는 거죠.
예.
이게 왜 중요하냐. 예를 들어 배당 수익률 5%예요. 똑같이 5%인데 어떤 기업은 배당 성향이 50%인 기업이 있고 어떤 기업은 80%인 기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제 50% 지급하는 기업은 1억을 벌어서 5천만 원만 배당을 지급을 한다는 거다 보니까 혹시나 뭐 실적이 좀 줄어든 거나 이럴 때도 이제 배당금을 좀 배당을 이제 계속할 여력이 있다라는 거고, 혹은 반대로 이제 배당금을 늘릴 여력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배당 성향은 좀 일반적으로 낮을수록 좋다라는 거.
예.
그래서 이 세 가지 요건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요건들이 이제 우수한 50개 기업을 편입하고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운용 자산이 한 18조 원 정도 돼요. 작은 ETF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하루 평균 거래대금 한 700억 정도 되는 이제 좀 비교적 큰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당 수익률이 막 높진 않아요. 현 시점에서 배당 수익률 막 2에서 3% 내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내가 주가 상승률도 노리면서 배당 수익률도 좀 증가하는 그런 컨셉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좀 관심 가지고 보실 만한 ETF다라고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같이 가져간다. 네, 주요 비중 상위 종목들 좀 어떤 게 지금 포진돼 있는 겁니까?
지금 이제 편입 상위 기업들 좀 살펴보시게 되면 조금 이제 생소한 기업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예.
뭐 익스팬드 에너지라든가 혹은 밑에 이제 뭐 EOG 리소시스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이제 에너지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방금 설명해 주신 그 기준에 부합되는 종목들.
그렇죠. 부합되는 이제 기업들을 좀 편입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금융주들도 좀 포함이 돼 있어요.
예.
대표적인 게 지금 8번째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뭐 JP모건 체이스라든가 이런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지금 비중 자체는 동일 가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기업의 몸집을 따라서 이제 편입을 한다라기보다는 이제 비슷한 비중으로 좀 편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뭐 특정 기업에 편중되는 그런 것들은 좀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차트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연초부터 지금 1월 7일까지 이제 시고 조정 좀 정리를 한 건데, 여타 이제 배당 수익률, 배당 ETF들이랑 비교했을 때 좀 이제 상승률 자체는 이제 조금 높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투자 메인 아이디어까지 이렇게 확인을 해봤습니다. ETF 관련된 한 주간의 흐름 상세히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연구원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래에셋증권 윤재홍 연구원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들려드렸습니다. 오늘 시장의 중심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죠. 자, 지금까지 다이가 투자 판단에 대한 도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특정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